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동글맘입니다. 오늘은 혼자서도 씩씩한 고양이를 그려줄게요. 먼저 프로크리에이티브 앱을 열고 플러스 버튼을 이용해 천팔십 픽셀의 종이를 장작해주세요. 그리기 가이드도 열어둘게요. 프로크리에이티브 펜슬을 이용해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줘요. 그리고 그 밑에 고양이의 몸이 될 작은 동그라미도 그려줄게요. 이 부분이 고양이의 얼굴이 될 거예요. 삼 등분으로 나눠줄게요. 첫 번째 나눠진 선이 고양이의 귀가 될 거예요. 두 번째 선은, 선은 고양이의 코와 입이 될 거예요. 저는 코를 작게, 입도 작게 그릴게요. 오늘은 야옹 하고 우는 고양이를 그릴 거예요. 그리고 눈도 그려줄게요. 눈도 두 번째 선에 맞춰서 약간은 위로 올라가는 느낌으로 그려줘요. 고양이는 눈이 조금 뾰족해야 귀여워요. 그리고 호기심 많은 고양이로 눈을 동그랗게 그려줄게요. 이제 몸통을 그려볼게요. 몸통은 일자로 내려주고 안쪽은 조금 안으로 들어가게 한 후 앞다리에 발을 그려줘요. 반대편도 그려줄게요. 뒷다리는 머리와 몸통을 조금 자연스럽게 연결해준 후 동그라미로 발바닥을 그려주면 바닥에 철푸덕 앉은 고양이가 돼요. 꼬리도 동그라미로 그려볼게요. 아래쪽에 하나, 위쪽에 하나 그려주신 다음에 약간 X자 느낌이 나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다 그려주셨다면 고양이 귀도 그려줄게요.
저는 먼치킨을 키웠어요. 먼치킨은 귀가 조금 안으로 들어가서 너무 사랑스러운 고양이였는데 오늘은 그냥 귀가 뾰족한 고양이를 그릴게요. 자, 스케치는 다 했어요. 이젠 고양이의 수염 위치를 잡고 레이어를 하나 더 생성해서 그림을 완성해 볼게요. 투명도는 낮춰줘요. 테크니컬 펜을 이용해 고양이를 완성해 줄게요. 구멍이 뚫리면 색을 칠할 때 색이 밖으로 나갈 수 있어요. 구멍이 뚫리지 않도록 천천히 그려줘요. 고양이는 조용하고 움직임이 우아해서 보는 것만으로 기분이 좋아져요. 저는 조금 조용한 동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저와 함께 고양이를 그리면서 조금은 차분한 기분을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가 조용히 마무리됐으면 하는 마음이에요. 다 그리셨다면 고양이의 앞다리도 그려줄게요. 지금은 새벽 한 시가 돼가고 있어요. 가끔 자동차 소리가 들려요. 고양이의 뒷다리는 조금 더 부드럽게 그려줄게요. 발가락의 모양을 내셔도 되지만 저는 간단하게 동그라미로 그렸어요. 꼬리도 그려줄게요.
고양이가 너무 귀여워요. 이젠 얼룩무늬도 넣어줄게요. 밤이 깊으니 귀여운 얼룩무늬 고양이를 그리고 싶어졌어요. 다 그리셨다면 고양이의 눈을 색칠할 거예요. 고양이의 눈은 이 번 레이어 밑에 색이 칠해져야 해요. 그러려면 레이어 일 번으로 옮기시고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시면 레이어 이 번 밑으로 레이어 삼이 생겨요. 소프트 브러쉬로 바꿔주고 고동색으로 칠해줄 거예요. 불투명도도 올려줘요. 조금 더 밝은 색으로 중간에 칠하고 제일 밝은 색으로 밑에를 칠해줄 거예요. 어두운 색을 불투명도를 낮춰서 살짝 칠해주면 자연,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이 돼요. 펜을 다시 테크니컬 펜으로 바꾸시고 동공을 할 색을 정해서 동그랗게 그려줄게요. 호기, 호기심이 많은 고양이처럼 동그란 눈을 그려주고 싶어요. 색을 채워줄게요. 그리고 흰색으로 하이라이트도 그려줄게요. 작은 동그라미를 한 개 더 그려줘요. 그리고 소프트 브러쉬로 동공의 투명도를 나타내 줄게요. 고양이 눈은 다 됐어요. 이젠 다시 레이어 이 번으로 옮겨가서 고양이를 색칠해 줄 거예요. 저는 오늘 회색 고양이를 그리고 싶어요. 몸도 칠해 줄게요. 구멍이 뚫리지 않도록 잘 메꾼 다음에 다시 칠해 볼게요. 얼룩무늬는 조금 어두운 회색으로 할게요.
음, 너무 귀여워요. 코는 같은 색으로 해도 되지만 저는 고동색 계열로 칠해줄게요. 반짝이 느낌을 내주고 싶다면 조금 밝은 쪽으로 가서 살짝 그려주면 됩니다. 귀는 입과 같은 붉은색으로 채워줄게요. 어, 볼도 칠해줄까요? 소프트 브러쉬를 이용해 투명도를 오십 퍼센트 정도 주고 예쁜 볼을 칠해줘요. 배도 보이니 배도 한번 칠해줄게요. 투명도를 올려서 발바닥도 그려줄게요. 발가락도 그려줘요. 계획엔 없었지만 눈썹도 살짝 그려줄게요. 이젠 수염만 그려주면 완성이에요. 다시 고양이의 스케치색으로 수염을 그려줘요. 저는 두 번만 그려줄게요. 스케치선을 지우면 예쁜 고양이가 완성돼요. 배경에 다른 색을 더 칠해주셔도 돼요. 저는 오늘 회색 고양이에게 어울리는 옅은 연두색을 이용해 배경을 칠해줄게요. 귀여운 고양이 완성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뒤뚱뒤뚱 귀여운 오리를 그려줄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